언덕 위에 집을 짓고 정든님과 둘이 살자 살아가는 초가산가 세상살이 무정해도 비바람.
아니, 우리 김선미 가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금 전에 방송에 케이비에스 그 가요 무대죠?
네. 네네.
야, 제가 이 참 우리 김선미 가수님 나온 것을 여러 차례 봤는데 가요 무대를 계속 보다 보니까 도대체 김선미 가수님이 참 음정도 좋고, 예, 박자도 잘 맞추고 고음 처리도 잘 하시고 이렇게 훌륭한 가수가 있나 제가 그렇게 생각했는데 오늘 드디어 처음 뵙게 됐어요.
네.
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얼굴도 미인이시고, 예, 모든 것을 다 갖추신 우리 가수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과찬의 말씀이십니다. 네. 네, 영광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예, 우리 배대열의 세상만사 육만 구독자가 계신데 그 구독자님들께 우리 김선미 가수님 이번에 이벤트를 하신다 그래서 제가 좀 취재를 하러 왔어요.
아, 네. 네네. 네.
그 지금 이번에 그 저 우리 그러니까 김선미 가수님의 팬, 그 다음에 황금손을 그러니까 사랑하는 또 우리 팬들도 꽤 있으시거든요.
네. 네네.
그분들 같이 좀 합류해가지고 해외여행을 한번 하는 기회에 한번 저 같이 우리 동행해도 되겠죠?
네. 맞아요. 그럼요.
우리 저기 날짜가 언제예요?
십일월 칠일 날, 네.
칠 일부터 며칠까지?
십일월 십일일 아침 여섯 시에 도착해요.
십 일까지. 그러면 사박 오 일이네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비행기에서 하루 자는 것도 박이니까 사박 오 일간의 시간이 그러니까 우리 같이 김선미 가수님하고 함께 하는 거죠.
네, 삼 박 오 일이죠. 그렇죠. 네네, 맞아요. 음, 음. 네, 맞아요.
그러면 그 최종 목적지 장소는 태국 파타야, 파타야.
네네, 파타야.
예, 바-, 서울에서 약 한 다섯 시간 반, 여섯 시간 가까이 걸리는 거리거든요.
네네. 네. 네네.
우리 국적항공사 티웨이 항공을 타고 가신다고 들었는데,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 구체적인 스케줄은 우리 김선미 가수님 전화번호를 여기 올려놓으면 직접 이제 가실 분들이 전화를 하실 줄 믿고 있고요.
그렇죠. 네네. 그렇죠.
그 여행 총경비가 얼마라고 하셨죠?
네. 구십구만 구천 원이요.
구십구만 구천 원.
네.
자, 우리 황금손 구독자 여러분, 구십구만 구천 원에 왕복 비행기 요금, 그 다음에 현지에서의 호텔, 고급 호텔 요금, 그 다음에,
호텔, 요트, 그리고 홍진영과 마리아가 함께하는 디노쇼까지.
예, 예, 디너,
그리고 노래를 좋아하시는 여러분과 함께 디스코타임까지 가수 김선미가 엠씨를 보면서 어, 즐거운 밤을 보낼 거예요.
예, 예, 네. 아, 예, 예.
네네.
대단하십니다. 저기, 그러니까 여러분, 그 고급 호텔 삼 박 하는 그 숙박 요금, 그 다음에 드시는 식사, 식사는 세끼 다 포함된 거죠?
네. 어, 그럼요.
야, 그러면 이 그 도저히, 도저히 제 상식으로는 맞출 수가 없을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오백 명이 지금 인원이 되어 있고요.
네.
이제 배대열의 세상만사 팬분들과 함께 한다면 더욱더 행복할 것 같아서 제가 이 방송을, 에, 방송을 시청을 했습니다.
아,
자, 어, 이렇게 신청을 했는데 우리 또 회장님께서, 어, 팬분들과 같이 가주신다면 얼마나 제가 행복하겠어요.
예. 네.
네.
<laughs>
그리고 또, 뭐, 마리아, 아, 그리고 홍진영.
네.
마리아가 우리 아들, 에, 모리뮤직 대표거든요.
네.
그래서 더욱더, 어, 응원을 해주고 싶은 부모로서.
어, 예. 근데 미국인, 미국인 가수가 마리아죠? 그 마리아가 아주 유명한데 한국인 못지않게 아주 참 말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고, 야, 마리아가 같이 동행하고, 예, 야, 정말 아주 제가 가슴 설레입니다.
네네, 그렇죠. 그럼요. 말 잘하죠? 노래도 잘하죠? 네네. 네네.
여러분, 우리 이런 말씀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고객, 저 구독자 여러분. 여행은 가슴이 떨릴 때 가야지 다리가 떨릴 때는 이미 늦었다. 여러분.
다리가 떨릴 때는 늦었다. 이 말은 아프면 못 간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더 늙으면 못 가는 거예요. 그 이제 다음에 형편 풀리면 여행 가야지 하면 그거는 이미 끝난 겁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예, 제가 황금손도 오백오십 번이나 해외여행을 했는데 가 비행기를 탈 때마다 어떻게 그렇게 가슴이 설레이는지.
네. 네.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황금손을 보고, 야, 저 사람은 늙지도 않는다 그래요. 저 나이가 지금 칠십을 앞두고 있는데 지금 저 사람들이 저를 보고, 야, 저, 저 사람 뭐 오십 대 같다고 그러는데 사실 저도 나이는 속이지 못하죠.
<laughs> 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다리가 떨리기 전에 여행을 더 하려고 지금 이번에 김선미 가수님 저 같이 가시는데 제가 같이 가는데 저도 같이 동행하려고 합니다.
네. 음. 네, 감사합니다.
우리 황금손 가족 여러분들도 좀 이 황금손과 같이 모처럼 닷새 동안 여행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한번 저 가져봐 주십시오. 정말 아주 훌륭한 우리 저 김선미 가수님, 케이비에스 가요 무대 단골 출연자시고 전국 노래자랑에도 저 출연하시고 뭐 여타 방송에는 수도 없이 많이 출연하신 아주 전도가 유망한 그런 가수님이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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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에 이런 귀한 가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기에 되기를 바랍니다. 참고로 우리 김선미 가수님 전화번호 여기 공개적으로 좀 노출하겠습니다.
네.
저 자막으로 제가 찍어가지고 할 테니까 여행 가실 분들은 이 김선미 가수님과 잠깐 일정 상담하시고 저 돈을 구십구만 구천 원 김선미 가수님 그 계좌번호까지 아예 제가 여기 자막에다 넣어 드릴게요.
네네. 네. 네. 아, 네. 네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김선미 가수님 전화번호 하나 불러주세요.
공일공 육삼공삼 팔팔공육 공육.
공일공 육삼공삼 팔팔공육. 야, 팔팔공육.
네. <laughs> 계좌번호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팔,
신한은행 네, 전화번호가 똑같아요.
예, 예, 예. 그것은 저, 제가 자막으로 다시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우리 김선미 가수님 오늘 인터뷰 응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네네.
십일월 칠일 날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제 노래가요.
예.
웃자 친구야가 있어요. 그 중에 가사가 함께 있어서 가슴이 뜨겁다라는 그런 글이 있거든요.
웃자 친구야. 예. 네. 네, 네.
그 내용에 여러분과 함께 한다면 얼마나 가슴이 뜨겁겠습니까?
아, 예. 예. 아, 정말 멋지다.
네, 제가 베스트 가요쇼 허참 선배님과 함께 엠씨를 봤지만요.
네, 네, 네,
허참 선배님은 말없이 돌아가셨습니다.
네,
지병을 앓고 계셨지만 여행도 못하시고 어, 저랑 함께 오늘 파타야 함께 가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예.
<laughs> 여러분 건강할 때 저랑 함께 여행 가요.
<laughs>
어, 배대열의 세상만사 팬분들 꼭 저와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함께 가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예,
함께 있어서 가슴이 뜨겁다.
예, 오늘 이렇게 영상 촬영 협조해 주시고 즐겁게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추석 잘 세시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